뭐야, 다들 왜 언제 거기 갔어?
<laughs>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순간이동 달리기가 되겠습니다. 자, 순간이동 달리기 시작하기 전에 규칙을 설명드리자면 더블유에이에스디 전혀 누르지 않고요, 시프트도 누르지 않고 E만 이용해서, 순간이동만 이용해서 화물 도착 지점까지 먼저 상대방보다 빠르게 이동하며 승리하게 되는 그런 미니게임이 되겠습니다. 갑시다. 고시.
갑시다. 고고싱.
자, 여러분들 첫 번째로 포미님과 제가 먼저 붙어보도록 할게요. 포미님 녹화해주시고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출발!
땡.
헛!
출발.
짠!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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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포미님 더 빨라!
룰루룰루, 내가 먼저 갈 거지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위치 계산 실패!
어, 지금 두칠 형님 뒤처지고 있죠?
안 돼!
뒤처지고 있죠?
안 돼! 안 돼, 천천히. 아, 야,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아!
저, 열로, 열로, 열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더 빨라, 내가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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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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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내가 빠르다.
자, 여길로, 여길로.
아니죠. 포비가 더 빠르죠? 두칠 형님, 아!
오케이. 아, 뭐로 총 쐈어! 아, 안 돼, 안 돼. <laughs> 자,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이거 지금 박빙, 빅뱅, 박빙입니다.
잠깐만, 여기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여기로 가는 거 맞나? 아, 포미님!
뭐라고요? 빅뱅이요?
포미님, 뒤에, 뒤에 사람, 뒤에 사람, 뒤에 사람.
땡이요.
뒤에 뭐 있어? 뒤에 봐봐. 뒤에 봐봐.
와,
포미님.
싫어요.
인성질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인성질과, 아, 포비님 실수했어요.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오, 뽀미 완전 똑똑해.
안 돼!
완전
안 돼!
아, 포비님이 완전 똑똑하지 않죠?
그렇지! 그렇지! 자! 의자! 나이스!
아, 이걸 두칠님의 우승을 거머쥡니다.
승리! 후!
아, 이거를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도라도에서 두유님과 마그라도님이 붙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분 다 준비되셨죠?
요시.
오케이.
예!
자, 보겠습니다. 자, 준비, 두유님 붙으세요. 저 같이 뛰지 마세요. 이렇게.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일단은 둘 다 같은 위치로 순간이동 했고요.
출발.
어, 시프트 뭐죠? 이러면 지체되죠. 시간 지체되죠.
아하, 나이스!
바본가요? 시프트 뭐죠? 아, 자, 두유님은 앞서가고 있지만 이거 한 끗 차이, 한 끗 차이, 서로 한 끗 차이. 자, 마그라도는 여기서 한 번에, 한 번에 노려야 돼요. 제발. 자, 각을 잡아야 돼요. 아, 각이 안 나와요. 각이 안 나와요. 한 번에 각 잡아야 되는데. 각을, 어, 오, 역전, 역전, 역전. 그렇지만 다시 역전당했고요, 두유님.
오케이, 오케이.
어, 다시 한번 역전을 하는.
아, 예.
와, 이거 되게 멋있어.
나이스!
되게 멋있어. 왜 애니에서 보면 막 순간이동하면서 점멸 쓰면서 막 싸우려고 하는 막 그런 거 있잖아. 서로 앞으로 가는 것 같아. 어, 자, 지금 마그라도님은 여기에였고요. 두유님 어디 계시죠? 와, 두유님 언제 여기 왔죠?
잘못 갔어.
와, 두유님 언제 여기 왔어요? 와, 두유님 도착.
야!
마그라도님은 뭐하죠?
나이스!
뭐요?
마그라도님 왜 여기로 들어왔죠? 아, 망했죠.
결승 가셨어요?
아. 자, 여러분들 대망의 결승전 두유, 민둥, 두칠 이렇게 올라왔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둥님은 부전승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과연 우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다 같은 생각이야. 와, 다 같은 생각이야. 다 일로 와! 오케이, 민둥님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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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큰일 났어.
안 돼! 안 돼! 이 앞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이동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로 이동한 다음에 저쪽으로 이동을 하고. 오케이. 와, 민둥이 언제 여기 왔어? 언제 여기 왔어?
뭐야, 다들 왜 언제 거기 갔어?
<laughs> 나이스! 안 돼! 민둥님 일 등, 저는 이 등.
뭐 다들 왜, 왜 거기 있는 거야?
두님 어딨죠? 두님 뭐하죠? 두님 뭐해요?
왜 여기 어디예요?
두님.
여기 왜 길이 없어요, 형님?
아, 여러분들 두님 맵을 모르나봐요. 아, 오발모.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민둥님의 우승과 그다음 저, 저 이 등, 그다음 두님, 어, 네, 두님 좀 열심히 하셔야겠네요.
가고 삼 등. 삼 등.
네, 아니에요.
삼 등 꼴등 말고 삼 등.
네. 아, 꼴등 같아요, 꼴등. 네, 이거 맵 모르는 거 보니까.
아! 아!
<laughs> 네, 그럼 다음 스텝보다 더 재밌고 하죠. 기발한 컨텐츠 잡아드릴게요. 그러면 안녕.
아니야!
안녕.